언니, 어떡해요? 좋아요 삼만 개 한참 넘었고 이제 올린다는 시간 얼마 안 남았어요. 서진이는 다행히 위기 넘겼대요. 근데 그 동영상 공개되면 어떡해요? 언니, 저 무서워요. 도와주세요. 부탁드릴게요.
야, 막내야 고생했다. 고생했어. 어? 형님, 팀장님 된 걸 축하드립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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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수고했어, 수고했어. 이제 회사 과장님 되시는 겁니다. 어? 오늘 회식. 어?
오늘 새벽 세 시경 서울의 모 대학 기숙사에서 이십 대 여성의 자살로 추정되는 사건이 또다시 발생했습니다. 저희 취재팀의 취재 결과 성관계 동영상 유출 피해 여성으로 확인되었고 올 들어 비슷한 내용으로 추정되는 사고가 여러 건 있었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이번 피해자도 여러 번 신고한 기록이 있었으나 경찰이 늑장 수사로 대응해 시민들의 분통을 사고 있습니다.
어, 조형사! 조형사가 한 건 했어. 실적 대박이야. 조형사 바로 볼게. 좋아, 좋아.
오늘 새벽 세 시경 서울의 모 대학 기숙사에서 이십 대 여성의 자살로 추정되는 사건이 또다시 발생했습니다. 저희 취재팀의 취재 결과 성관계 동영상 유출 피해 여성
저 새끼 왜 지랄이야?
어? 조형사 얼굴 왜 저래?
야, 미쳤어? 이게 뭐 하는 짓이야, 이씨.
왜 하십니까, 경찰.
어?
그 새끼들 그 신종마약 제조해서 약에 취한 여성들 상대로 강간하고 몰카 찍고 그 인터넷에 올려서 회원 모집해서 그 약 또 팔아먹는 새끼들이더라고요.
뭐?
사람이요. 억울하고 분한 일 당하면 누군가를 찾아요. 도와달라고. 나 혼자선 너무 힘이 드니까. 근데 그 상황에 내 편이 하나도 없어. 물론 돌아보면 내 편이 있긴 한데 힘이 하나도 없어. 그럴 때 찾는 게 당신들 같은 경찰이에요. 아니, 사람이라면 같이 억울하고 분해서 벌벌 떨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실적? 실적!
당신들 밥그릇 쫓아서 신나게 달려갈 때 그들 옆엔 누가 있었는 줄 알아요? 강력반에 도움 안 돼서 민원실로 쫓겨난 짐짝이랑! 그 짐짝 도와주다 오늘부로 민원실 잘린 주무관. 아이씨, 뭐 이런 거? 이런 거는 씻으면 사라져요. 근데 그들의 상처는
선배.
쪽팔립니다, 경찰. 잠깐만 빌리자.
어, 선배 저...
그 새끼들 어떤 새끼들인지 말해. Oh my God, y'all cops fucking crazy! 나 이제 형사 아니야. 그 새끼들 어디 있는지 빨리 말해!
우리 다 뭐하는 새끼들이냐? 미안하다. 내가 다, 내가 다 책임질게. 그리고 니들 다 연장들 챙겨. 실적이고 나발이고 대사관이고 지랄이고 이 새끼들 대한민국 경찰을 공권력을 우습게 하나. 조지에, 너 경찰 다시 해야겠다. 체질이네. 아예 찬욱이 너는.